오늘 벌써 금요일 아침 새벽입니다. 7월 17일 이 아침에 기도는 어제에 이어서 131편 시편 131편 3절만 돼 있는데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131편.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아멘. 자, 오늘 찬송도 신유 찬송이 참 많이 불렀는데요. 예, 다시 부르겠습니다. 472장 1절과 3절 후렴을 부르겠습니다. 472장 너무 정말 그 은혜스러운 찬송이죠. 472장. 내 병든 손 내밀라고 주 예수님 말씀하네. 그 말씀을 굳게 믿고 병든 손을 내밀어라. 옛날같이 오늘날도 주 권능이 크시오니 전능하신 권능으로 병든 내 몸 고치시리. 3절입니다. 모든 의심 물리치면 허약한 소망 사라지니 주를 믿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손 내밀라. 주 예수님은 자비하시 크신 사랑 베푸시니 지체 말고 믿는 자는 영생복을 받으리라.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 예수님 고치시리. 내 병든 손 내밀어라. 주님 고치시리라. 아멘. 자, 오늘 사도행전 14장에 나타납니다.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예, 3장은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오늘은 바울과 실라인데요. 자, 14장 8절에서 18절인데요. 자, 찾으셨습니까? 사도행전 14장 8절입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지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 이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의 제우스 신당에 산당의 제사장이 소와 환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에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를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게 우리 정말 특별한 사건이지만 우리가 이런 유사한 일을 많이 경험하죠. 예, 바울과 실라가 선교 여행 중에 루스드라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걷게 합니다. 자, 근데 거기서 주목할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울이 전하는데 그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어떻습니까? 바울이 주목하는 건데, 거기 보니까 구원받을, 9절에 바울이 주목하여 그 걷지 못한 사람을 보는데 말씀을 전하는 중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였다 그랬어요. 영안이 열린 분이니까 그에게 구원받을 믿음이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하나님이 그 정말 장애가 있는 사람에게 역사할 것을 믿고 믿음으로 바울도 이제 주의 일을 시행해야죠. 자, 그러니까 10절에 큰 소리를 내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예. 그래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순종하고 선포해버립니다. 자, 그럴 때 그 사람이 일어서 그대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니까 그가 그대로 이제 일어서게 됐고 걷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먼저 하나님의 능력은 어떤 사람에게도 차별 없이 임하게 되고요. 무엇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이 이제 정말 하나님이 찾는 믿음일 때 그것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예수님이 많이 그랬죠. 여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래서 작은 믿음이지만 남다른 믿음을 갖고 어려운 조건 속에서 주님 앞에 나갈 때 그 믿음을 하나님 축복하셔서, 이제 우리의 작은 믿음, 겨자씨만한도 못하지만 하나님 볼 때 그 믿음의 씨앗을 보고 하나님이 당신의 믿음을 얹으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하는 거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그래서 우리가 큰 믿음도 필요 없다는 말은 좀 어폐가 있고요. 하여튼 여러분이 안타까운 사정에서 정말 그것을 진실하게 내놓고 믿음으로 내놓을 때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바울도 순종했고요. 사람이 못할 일이고 하나님이 하실 일인데 하나님의 종이니까 하나님께 순종하여 쓰임을 받은 것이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사람들의 반응은, 신들이 이 사람들에게 내렸다 해가지고 지금 루스드라에는 제우스 산당이 있고, 그래서 그 우상제단에 많은 사람들이 제사와 또 제물을 드렸기 때문에 이들을 바울과 실라의 행한 일을 보고, 바나바는 제우스로, 바울은 헤르메스로 환을 가져오고 소를 끌고 오고, 그러니까 바울이 큰일 났잖아요, 이게. 그래서 아주 여기 신중한 말은, 자, 그러니 큰일 난 거예요. 뭐 자기들이 무슨, 신처럼 지금 이들에게 잠깐이라도 오해받고 뭐 경배받고 이렇게 큰일 난 거죠, 이건. 예? 자, 그러니까 여기서 15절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15절에 14절에 바울과 바나바가 옷을 찢었다고 했어요. 이거 지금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예. 그럼 자기들이 하나님 영광 가로채고요. 정말 자기들이 잠시라도 생각이라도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습니까? 우상이 돼버리는 거고 하나님 저주받는 거죠. 예. 이 종들은 그걸 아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여러분 지체하면 그 영광이 하나님께 돌리고 내가 가로채면 그게 뭡니까? 그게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훔치다가 저주받는 마귀죠. 아주 순간입니다, 여러분. 예. 자, 그러니까 아주 뭐 그 14절에 바울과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 소리 질러서 이걸 자제시켜야지 빨리. 이 잘못된 것이니까 그들이 지식이 부족하고 이제 눈이 가려져서 그랬는데, 시정에 이제 15절에 이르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예? 자, 이런 헛된 일을 하지 못하도록. 예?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그래서 너희들이 이러한 사람에게 하나님께 돌릴 영광은 사람에게 돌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이것이 결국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야 되는 것인데, 근데 왜 너희들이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일을 했는데 왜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우리에게 돌리냐?
아주 그래가지고 이들을 아주 그냥 이들이 뭐 당황할 만큼 아주 그것을 자제시키고 그것을 아주 완강하게 이제 못하게 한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참 두 가지만 생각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순종하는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겁니다. 예, 그것이 우리가 언제든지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 쓰시는 복의 통로, 또 능력의 통로, 하나님의 경배 수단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좀 이 순간입니다. 사람은 보는 것에 여러분 현혹되지요. 그죠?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은 모르니까 하나님 능력을 하는 것을 사람에게 영광 돌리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예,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했지만 하나님의 종들은 그러한 순간에 정말 타락하기 쉽고요, 부패하기 쉽고요. 예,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예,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가서 죽고 부활하신다니까 사도 그 시몬 베드로가 그러죠. 주여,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주님을 아주 이렇게 아주 무슨 생각 많은 사람처럼 이제 주님을 이제 그 말을 그렇게 안 된다고 나섭니다. 그때 뭐냐? 주님 뭐라고 그랬습니까? 조금 더 틈을 주지 않고 뭐라고 그랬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이 야단칩니다. 그리고 네가 하나님의 일을 사람의 일로 망치려는가. 잠깐이라도 시몬에게 마귀가 들어간 거죠. 시몬 생각 속에. 그래서 빨리 시몬을 떼어내야죠. 그래서 그냥 정말 하나님의 일을 도울 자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 미신 예수님이 간 다음에 할 자가 마귀의 도구가 되는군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아주 경악하면서 옷을 찢고 그들에게 뛰어들어가서 그들의 어리석은 짓을, 너희들이 이런 것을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우리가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걷지 못한 자도 하나님이 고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 것이다 하고 그 기적의 그 목적이 뭔지를 분명하게 밝혀준 거지요. 예. 자, 그래서 우리도 주변에 어떤 사람이 우리보다 믿음이 크다고 해서, 어떤 사람이 우리보다 다 하나님께 성실하다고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사람에게 돌리면요, 그 사람을 타락시키고 그 사람을 잠시라도 정말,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꾸중을 듣고 넘어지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칭찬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기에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그 정말 존경하는 어른도 그렇게 칭찬하기를 삼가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사람은 조금 칭찬해주면 어떻습니까? 자기 자리를 잡을 줄 몰라요. 그냥 막 정신없이. 예, 그럼 뭐 말하는 저도 그렇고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거 한 일을 가지고 정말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하나님께 돌릴 영광을 잠시라도 사람에게 돌렸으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도 타락시키고 하나님 영광 가려주면요, 정말 큰 일을 하고서 정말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으면 그것은 일어나지 않으면 못한 경우를 봤습니다. 예. 자, 그래서 하나님의 그 나타나심과 역사하심은 사모해야 될 것이고 우리가 소원해야 될 것이지만, 그럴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할 때 뭐가 또 있는 거예요? 유혹자, 마귀도 역사한다. 예수님께서 광야로 나가서 40일을 주리고 금식하고 기도할 때 누가 나타납니까? 예, 성령에 이끌어 광야로 가서 기도하실 때 마귀가 나타나 시험합니다. 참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자 하는 사람은 서로 우리가 중보기도를 서줘야 되고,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서로 불침봉을 세워주지 않으면요, 정말 어렵게 쓰임받고 타락하고, 귀하게 쓰임받고 아주 이젠 하나님과 상관없는 마귀의 역할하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거 있죠. 신령하게 시작해서 아주 그냥 이상하게 끝나서 정말 믿고 이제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들의 앞길을 다 막아치는, 소위 이단들도 그런 사람이 있고요. 거짓 교사들도 있고요. 애초부터 잘못된 사람도 있지만 선하게 나가고 끝이 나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만 높이는 저와 여러분, 또 하나님의 도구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이루소서, 나타나소서. 우리는 도구일 뿐이요 감춰지고 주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은혜와 진리와 평강이 이 아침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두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